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대표님, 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 천안툴레 우리 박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빠르게 정보 하나 우리 전달을 해드릴까요? 오늘 정보는요, 어, 지금 여기 아이캠퍼, 스카이캠퍼죠?
네. 아, 이, 이쪽에 있습니다.
아, 이게 스카이캠퍼, 예.
네. 네. <laughs> 이쪽은 이제 엑스커버라고, 네, 좀 개방감이 좋고 좀 백만 원이 더 저렴한 모델 이렇게 다 전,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전시가 돼 있으니까 확실히 틀려요.
요 엑스커버, 예. 음, 스타일이 확연히 틀리거든요, 사실.
네.
예. 이 친구들의 어떤 특장점부터 말씀드리고, 그리고 프로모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러시면 이쪽으로,
예. 근데 참고로 이 프로모션은 많은 게 아니고 한정돼 있죠. 개수랑 수량에 대한.
예, 소진시까지예요.
예, 아마
기간은 딱히 정해져 있지 않고요. 이제 소진시까지니까 좀, 네, 금방 뭐 내일이 소진될 수도 있고 다음 달에 소진될 수도 있고.
맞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늘 보면은 금방 끝나는 게 많이들 이제 지금 밑에서 소리가 들리실 정도로 계속 나가고 들어오고 막 하거든요.
네. 어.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특징 한번 저희 말씀 드려볼까요? 요거 리모컨 제가 이쪽에 잠깐 놓을게요. 요 텐트가 이렇게 접혔을 때 이 모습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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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렇게 접혔을 때 모습이고, 이제 이 텐트의 특장점은 이렇게 위에 가로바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뭐 카약이라든지 자전거라든지 짐이라든지 좀 이렇게 고정해서 추가로 올려서 이동할 수 있는.
그렇죠. 음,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는 별도 튜닝을 한다는 느낌의 어떤 걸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픽업에도 잘 어울리고요. 예, 일반 그 소형 뭐 모닝이나 뭐 이런 소형 경차 에스유브이.
예, 그렇죠. 예. 지금 현재 펴놨을 때는 요 모양인데, 예, 저는 생각보다 이게 아치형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이 모양. 네네.
생각보다 얘가 모기도 별로 안 들어오고, 대표님.
음, 네, 맞아요.
그리고 펴고 접는 것도 똑같아요, 기존 애들하고. 대신 아치형을 만들 때 약간만 조금,
좀 이제 손이 한 이, 삼 분 더 간다는 거가 있고요.
그렇죠. 그런 차이?
예, 뭐 쉽습니다. 네.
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얘가 그러면은 이거를 구입을 하시는 고객님한테는 어떤 프로모션을 해주신다는, 예, 예.
네. 아, 지금 이 모델은 아니고 지금 이쪽으로 이동.
아, 저거, 아, 네, 반대로, 반대로 이해했네요, 제가.
네, 네. 네.
이 친구군요. 예.
네. 지금 이제 저희가
근데 말씀 나온 김에 쟤는 그럼 지금 얼마죠? 예.
얘가 가격이 이제 좀 백만 원 더 저렴하다 보시면 돼요.
그렇군요.
네, 백만 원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좀 저렴한 모델에 좀 개방감이 좋은 모델을 찾으신 분들은 이제 엑스커버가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예, 예. 좋은 거. 어, 엑스커버.
네.
아, 그렇구나. 예.
대신 이제 좀 더 편하고 편하고 더 단단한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면 이 스카이캠프.
조금 더 편하고. 음, 음.
네. 이게 지금 신형이고요.
예, 예. 최신형, 이천이십삼 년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네네네.
그죠?
지금 이제 요번 년 일월 달부터 출시가 된 제품이고요.
예, 예, 예. 음.
그 다음에 그 전에 구형 모델을 저희가 이 점 영 모델을 프로모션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그 제품을 얘는 삼 점 공.
얘는 삼 점 공, 이 점 공을 프로모션했는데 이 점 공이 크게 달라진 건 아니고, 지금 뭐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면 어, 사다리가 좀 달라졌어요 하실 텐데 그건 아니고, 이거는 공포심을 없애기 위해서 여기에 이걸 명, 부분 뭐, 뭐였죠 이름이?
네. 네. 어, 이것도 액세서리고요. 이거 별도 추가예요.
예. 예, 요거 추가인데 요거 이름이 뭐였더라?
네, 네. 이게 이제 에이치씨 스텝이에요.
에이치씨 스텝인데 요거 되게 애들 되게 필요하고 우리 사모님들이 무섭다고 하시는데 요거 지금 되게 도움 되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이렇게 신발 벗고 올라가도 전혀 이렇게, 예, 전혀.
예. 그렇죠. 아니 이게 보면은 지금 얘 정보를 다 떠나서 올라갈 때 요 구멍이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 이거 되게 무섭다고 하세요, 여기가.
예, 예, 예. 맞아요.
예.
실제적으로 좀 미끄러지신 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 아이템 요거 좀 필요한 거고, 대표님이 의외로 요거를 어, 보여주시면은 거의 다 많이들 사모님하고 오신 분들은 거의 다 이걸
거의 열 분 중 여덟 분은 구매해 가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요. 그, 그래서 요거 좀 생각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자, 기존에 있던 제품에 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점 공이든 삼 점 공이든 소비자가 느끼는 범위는 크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
네.
단 우리 대한민국 분들이 좀 예민한 게 신형과 구형의 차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차이점도 디자인이 비슷한데, 그죠?
아, 솔직히 크지 않아요. 네, 크기 다 똑같고요.
예. 맞습니다.
설치 해체하는 방식 다 똑같고요.
음.
그다음에 뭐 바닥에 매트리스 있는 거 다 똑같고요.
그렇죠.
뭐 입구 폴대, 사다리 다 똑같은데, 다만 이제 좀 곳곳에 부분 부분 좀, 아니요, 부품들이 조금 개선됐을 뿐.
지도? 똑같네요, 저것도. 아, 그렇다고 뭐 결로가 심하게 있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
네, 네네.
프로모션이 그래서 이 점 공을 만약에 선택을 하시면, 그죠?
지금,
삼 점 공은 아니고 이 점 공을 선택을 하시면 무언가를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소진시까지 이벤트인데 정말 아이캠퍼에서 정말 좋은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회라고 생각하고 삼백구십칠만 원에 십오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예, 예. 음, 예. 아, 십오 퍼센트 또 들어가요?
예, 십오 퍼센트가 또 들어간 상태에서 또 삼십만 원 상당의 이 타프를 드려요.
아, 그렇죠. 타프, 어닝.
네, 예.
예, 어닝 있습니다. 그거.
여기에 지금 연결해서 쓰는 어닝을 추가 상품으로 드려요.
음, 예. 그래서 그거까지를 드리는 거니까, 어, 가격이 너무 많이 주시니까 정리가 안 되는데, 십오 퍼센트.
아유, 네. 이, 네, 그래서 가로바만 추가하시면 정말 그 이제 좀 저가형 고민하시던 분들한테는 좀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가로바, 어, 음. 여러분 너무 뭐 그 저가를 생각하지 마시죠. 왜냐면 요거는 안전하고 우리의 추후에 장기적인 행복감을 보장해 주는 거니까 기왕이시면 좀 투자하시는 게 낫습니다.
네, 좀 오래 쓰실 거로 생각해서, 예,
예, 예. 그리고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리얼 실화지만 지금 현재 트렌드가 경기가 힘드니까 캠핑카에서 텐트로 가십니다.
다 스몰 캠핑으로 넘어오고 계세요, 지금.
예. 아, 진짜 몸, 몸으로 체험하고 계시거든요.
예, 저희가 지금 현장에서 다 얘기를 듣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시 리턴을 하고 가시는 이유는 경기가 어렵고, 예, 맞습니다.
네. 좀 이제 간단하게 다니고 싶고, 그동안 이제 뭐 캠핑카, 카라반을 좀 많이 써보셨기 때문에, 네, 지금 그런 추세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참고를 꼭 해주시고, 조금 살펴보고서 정리해 드릴게요. 자, 뭐 기능적인 어떤 성능 같은 거는 동일하게 보시면 돼요. 얘 말씀드린 대로 삼 점 공 모델인데 여기 이 로고가 좀 바뀌었어요. 이 점 공하고 삼 점 공하고 좀 틀리긴 하죠, 이게.
아, 이게 타프 재질 중에 최상 그 등급 재질을 사용했어요, 지금.
예. 예, 예. 예, 요거 로고 또 틀리지 않나요?
네, 로, 로고는 지금 색깔이 틀려요.
예. 그죠? 좀 틀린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좀 여기에 레드가 들어가 있는데, 예, 요거는 이제 다 원톤으로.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거 보시면 되고. 우리 대표님도 가끔 즐겨서 입으시는데 요즘 더우니까 안, 못 입으시지만 바람막이 잠바 좋은 거 있잖아요.
네네.
D 브랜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똑같은 거 들어가는 거예요. 정말 좋은 거 들어가는 거니까 그 바람막이 여러분들 요 정도 잘라서 여러분들 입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얘 펼쳐놓은 가격을 따져만 봐도 얘 저렴하다고 아마 생각이 될 거예요, 정말로. 그리고 안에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방감 정말 탁월한데 카메라가 안으로 인입을 하는 상태에서 보면은 많이 넓죠, 여러분.
이거, 이게 안에 내부를 다들 모르셔가지고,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누워서 이게 네 명이 누울 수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명이 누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어요.
예. 여러분 진짜 네 명, 이거 대표님 저쪽 끝에 가지고 대표님이 덩치가 작으신 분이 아니에요.
네. 제가 앉아도, 네, 충분하고요.
예. 예, 위에는 우레탄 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새거나 그런 거 없고, 오히려 비 오는 날 뭐 건조 여부는 잘 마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빗물이 떨어지는 거를 마치 자동차 썬루프를 보듯이 생각하는 범위도 있고, 평소에 자동차의 썬루프를 희망하셨던 분들이 출고할 때 썬루프 안 넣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번에 이 삼 점 공 또는 이 점 공 모델에도 우레탄 창이 있기 때문에 썬루프의 느낌으로 바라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사다리 일체형으로 함께 가는 것이고요. 요 부품만, 이것 이름 다시 한 번만, 예, 에이치씨 스텝 요것도 함께 어, 주문하시는 것도, 주문이라기보다는 어, 와서 오셔서 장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에이치씨 스텝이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가볍게 보셨고 이 점 공 모델 정말 대단한 프로모션 한다고 전 생각이 됩니다, 대표님.
좋은 기회죠, 사실.
예, 좋은 기회고 마진율과 이런 걸 따져보니까 대표님 남으시는 거 거의 없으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진짜 참고를 하시면서 바라봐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여러분, 발빠른 정보 빠르게 제공하니까 프로모션 영상 한참 지나면 사라집니다. 그래도 늦게라도 봤다 싶으면 연락 한번 해볼까? 연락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오시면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